새싹교회 친구들 안녕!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새싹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두 손을 모아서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와왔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만나러 가요. 함께 찬양해요. 방글방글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짝짝짝짝 손뼉 치며 찬양해요. 쿵쿵쾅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짝짝짝짝 손뼉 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친구들, 예수님이 사랑하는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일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는 예수님을 잘 따라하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멋진 어린이들이래요. 우리 이 시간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한 번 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와, 예수님이 사랑하는 어린이들은요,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을 우리도 닮아서 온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사람이래요. 예수님이 내 맘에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친구들, 이제 무릎을 꿇고 기도다리, 두 손을 모아 기도손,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예수님 생각하면서 함께 좋으신 하나님 찬양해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사랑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참 사랑의 나의 예수님. 우리의 잘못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엄마 말씀 듣지 않은 것을 용서하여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친구들과 싸운 것을 용서하여 주세요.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함께 예배해요. 이 시간 작은 두 손 정성 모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조용히 내리시는 하늘의 축복, 조용히 내리시는 하늘의 은혜.
친구들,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이 시간에 나 예배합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나를 부르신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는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예쁘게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렇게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드려요. 지금 많은 나라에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하나님 고쳐주시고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고쳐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더러운 발을 닦아주시고 또 함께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귀 쫑긋하고 잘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우리 삼월의 말씀 같이 함께 암송해 볼게요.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삼월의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새싹교회 친구들, 오늘도 퀴즈가 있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오늘 퀴즈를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나누어 먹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어디를 씻어주었나요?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 함께 성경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 같이 말씀 찬양해보아요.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오늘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을 따라가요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 같이 설교 들어보아요. 새싹아 새싹아 안녕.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니?
음, 그냥 지난주에 청운교회 새싹 예배 영상 보고 예배 드리며 지냈어요. 전도사님은요?
음, 전도사님은 새싹이가 너무 보고 싶었어. 전도사님이 오늘 새싹이에게 소개시켜주려고 새로운 친구 데리고 왔는데 한번 인사해보겠니? 바로바로 발친구야.
봐, 발친구야, 안녕. 우와, 발친구 발이 엄청 커요.
맞아. 전도사님이 이 발친구가 발이 엄청 커서 같이 친구하자고 했어.
그렇군요. 근데 잠시만요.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음, 뭐야, 전도사님, 발친구한테 고약한 냄새가 나요. 으, 가까이서 보니 너무 지저분하잖아. 이게 뭐라? 산에 다녀왔나? 나뭇잎도 있고 흙탕물을 밟았나? 엄청 검해요. 으...
음, 그러게. 발친구를 좀 자세히 보니 조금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는구나. 음, 그러면 새싹아, 새싹이가 오늘부터 친구한 기념으로 발친구를 깨끗이 닦아주는 건 어때?
싫어요. 그럴 수 없어요. 냄새나고 지저분한 발친구한테 가까이 가기도 싫어요. 나는 못해요. 으아.
음, 새싹교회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도 발친구가 많이 지저분해 보이나요? 그런데 이렇게 지저분한 발친구에게 다가와 주신 분이 계세요. 이분은 이 발친구에게 와서 지저분한 것들을 다 닦아주셨어요. 그리고 발에게 와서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분이 누굴지 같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귀뚜라미 소리만 들리는 조용한 밤에 사뿐사뿐 조용조용 누군가의 발걸음 소리가 들려요. 어둑어둑 조용조용 아직 햇님도 일어나지 않은 새벽에 예수님은 산으로 기도하러 갔어요. 예수님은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렴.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이제 유월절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셨어요.
얘들아, 우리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자꾸나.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어요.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맛있는 빵을 주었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나의 몸이야. 나를 기억하렴.
네, 예수님 감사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포도주스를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나의 피야. 나를 기억하렴.
네, 예수님 잘 먹을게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너희들을 끝까지 사랑한단다.
식사를 마치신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섬주섬 수건을 가져오시고 찰랑찰랑 대야에 물을 가득 담아오셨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어요.
예수님, 왜 물을 가져오신 거예요?
베드로야, 이리 와서 앉아보렴. 내가 너의 발을 씻어줄게.
네? 예수님이 제 발을 씻으신다고요? 안 돼요. 발은 낮은 사람이 씻어주는 거잖아요. 말도 안 돼요.
베드로야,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 그래서 너희 발을 씻어주려는 거야. 더러워진 발을 내가 닦아줄게.
예수님은 더러운 제자들의 발을 깨끗이 닦아주셨어요. 그리고는 수건으로 톡톡 닦아주셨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베드로에게 전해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다른 제자의 발도 모두 깨끗이 씻겨주셨어요. 뽀드득 뽀드득 이제 모든 제자의 발이 다 깨끗해졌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제자들은 많이 행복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후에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도 친구들의 발을 씻어주렴.
네, 예수님. 저도 예수님처럼 다른 친구들의 발을 닦아주는 사람이 될게요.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이렇게 찬양을 드렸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다른 친구들도 도와주고 섬기는 어린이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우리 친구들 설교 잘 들었나요? 예수님과 제자들 너무 멋지지 않아요? 우리 멋지다고 함께 박수 쳐줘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발을 직접 닦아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만 사랑하는 게 아니래요. 우리 새싹교회 친구들도 모두 다 사랑하신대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라할 수 있을까요? 옆에 있는 엄마 아빠에게 한번 말해봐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번에는 동생, 형, 누나, 언니, 오빠들에게 한번 말해볼까요? 동생아, 내가 많이 많이 사랑해. 우리 새싹교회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 되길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 예쁘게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냄새나고 지저분한 발을 직접 닦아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끝까지 사랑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모두 다 사랑하신대요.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감사하며 예수님처럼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다 같이 예수님이 알려주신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주기도문 찬양 함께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새싹교회 친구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생각하는 날이죠. 비록 교회에 올 수 없지만 가정에서도 예수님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렇게 가정예배 묵상집이 있어요. 친구들, 엄마, 아빠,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다 한 친구들에게 일주일을 다 했을 땐 카페 쿠폰 천 원, 전부 다 한 친구들에게는 만 원의 쿠폰을 드려요. 우리 다시 만나는 날 꼭 가지고 오세요. 친구들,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힘들대요. 우리 친구들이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엄마 아빠와 함께 집에서도 손 잘 씻고 마스크 잘 하고 다녀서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어머님들께 알려드립니다. 저희 청운교회에서는 어머니 기도회, 엄마의 기도정원이 있습니다. 어머니들께서 자녀들을 기도하시는 것을 잃지 않으, 놓지 마시고 저희가 다시 개강하는 날짜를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부모님들은 꼭 연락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싹교회 친구들, 이 시간에 퀴즈의 정답을 함께 맞춰볼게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어떤 음식을 함께 드셨나요? 정답은 빵과 포도주였습니다. 잘했어요. 자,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은 제자들의 어디를 닦아주셨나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발이었습니다.
와, 새싹교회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또 예배를 통해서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